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회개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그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아름답고 반듯하게 성화되어 갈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비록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확신을 가지며 살고 있습니다. 이 확신이 우리의 객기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시사 영원한 확신, 영원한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오니 하나님께서 은혜 안에 우리를 거하게 하시고 우리를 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저들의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저들의 오장육부를 든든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화, 하나님의 평화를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저밀 때에 하나님 이기는 자, 열매를 맺는 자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포기하지 않도록 하시고 음, 다시 주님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가 교회 공동체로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각자 받은 은사대로 자신이 또 지고 가야 할 십자가를 반듯하게 짐으로 말미암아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부모님에게 늘 함께 하시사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구약성경 제 성경으로 삼십팔 쪽입니다. 봉독합니다. 십팔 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십구 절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아멘. 하나님, 이 말씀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짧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이십칠 장 말씀을 요약하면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이삭은 자신의 때가 다 된 줄 알고 평소 사랑하던 맏아들 에서를 축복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말하기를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고 내가 죽기 전에 축복을 받으라고 에서에게 말하였습니다. 남편 이삭의 말을 엿듣던 아내 리브가는 술책을 부려 그 축복을 야곱이 받게 하였고, 그렇게 술책을 부려 야곱은 아버지 이삭에게 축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 절부터 사십 절 말씀을 보면 뒤늦게 도착한 형 에서가 이 사실을 알고 통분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동생에 대한, 동생에 대해 복수의 칼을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러면서 창세기 이십팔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 야곱의 도피행각과 하란 땅 정착에 관한 말씀이 쭉 이어집니다.
우리는 창세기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하여 하나의 질문과 세 가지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먼저 하나의 질문은 야곱의 행동이 과연 정당한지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야곱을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용인하셨을까? 이 부분이 궁금해지는 것입니다. 그는 분명 거짓말했고요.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우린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것에 대한 답으로 세 가지 깨달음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비록 허물이 많고 이기적인 존재라 하더라도 그를 사용하셔서 당신의 거룩한 뜻을 성취해 나가신다. 우리가 아무리 허물이 많고 뭐 거짓말을 밥 먹듯 하여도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면 이런 우리를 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가슴 떨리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인간 역사에 깊이 관여하실 뿐만 아니라 그 역사를 초월하셔서 당신이 목적하신 바를 성취해 나가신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지만 그렇다고 인간의, 인간의 역사를 나몰라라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인간 역사에 깊이 관여하심과 동시에 그것을 초월하신다. 초월하신다. 세상에서 말하는 지식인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거만한 바보라고 말합니다. 바보는 바보인데 거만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고 묻지 말아라. 과학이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원자. 원자가 결합해 분자를 만들었고, 맞죠? 분자가 뭉쳐 세포를 만들었고, 세포가 결합하여 생물이 되었다. 그래서 생물은 진화했고 발달한 뇌를 가진 호모사피엔스가 출현하여 인간이 되었다. 이렇게 자명하게 말하고 있는데 왜 너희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라고 묻는가? 이제 너희는 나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물질이니 이 얼마나 자명한 사실인가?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은 물질과 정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과 정신 그 자체는 세상의 주인일 수 없습니다. 불확정성의 법칙과 에너지 보존의 법칙은 하나의 현상일 뿐 그것이 우주의 주인이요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까? 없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말합니다. 우주가 붕괴하지 않는 것은 세계를 아우르는 법칙을 아직 찾지 못해서이다. 근데 그 힘을 하나님에게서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만함으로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역사에 깊이 관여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셔서 당신이 목적하신 바를 성취해 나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셋째, 창세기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린 다음과 같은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실망할 수밖에 없으나 그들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는 기쁨을 찾을 수 있다. 아무리 치졸한 인간이라 하더라도, 저열한 인간이라 하더라도 그들을 만드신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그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결단해야겠습니다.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신앙지수가 지금 어떠한지 냉철하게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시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끌어올려야겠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지수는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걸 다 누리며 살 수는 없습니다. 삶의 아젠다가 필요하며 그에 따른 선택과 집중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 묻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 라고 묻는 게 아니라 나는 누구인가? 이것을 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때는 죄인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하늘의 권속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렇게 모인 하늘의 권속으로 채워진 이 땅의 공동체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그리고 하늘의 권속으로서 그 책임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거짓말을 줄이고 선한 양심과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오늘 하루 앞으로 미래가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내가 누구인지 우리가 누구인지 돌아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